partnership is. You know, I, I first came to Korea 30 years ago. At that time I knew nothing about Korea. But over the last 30 years I've learned to love every aspect of the Korean culture. 하지만 지난 30여 년간 저는 이 한국 문화의 모든 부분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So when I see you all uh, preserving the, the cultural aspects of, of Korean society it makes my heart very happy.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국 문화를 보존하는 게 보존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감격하게 기쁨을 생각합니다. So I'm I'm honored to be able to sign an MOU with you today and be able to keep progressing this partnership. 그래서 오늘 MOU 사인하게 되어서 MOU를 체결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이고 앞으로도 계속 협력을 기대하겠습니다. Again, thank you for coming. 네, 다시 한번 감드립다음으로는 <laughs> <laughs> 네, 저희 일건 이사장님의 당내사 할 때라고 했습니다. So, n e x the t chairman of Korea Creative Human Resource Development Institute will give a uh, respond uh, uh remarks. 그게 2 산업은 창조 인재 개발으로는 10년 전에 어, 그 발축을 하였습니다. Uh, o 어, 그 당시 우리나라의 사회는 그 창조적인 인재가 필요한 시이다 해서 어, 저희, 저희가 이 사회에 뭐 어떤 그, 뭐 도움이 될 만한 어떤 단체가 없을까 해서 고민해서 을 어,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Uh, with that aim, we just launched this organization. 네, 그동안 1 0년 동안 많은 다양한 그 활동을 해왔습니다. Uh, over the 10 years, we've participated in many uh, diverse activities. 네. 어그 과정에서 오늘의 유타 대학교의 협력은 굉장히 영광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And uh, based on that achievement. Uh, We've reached to this MOU signing ceremony and we are truly honored to signing an MOU with you. Okay. Um, 어, 더, 더, 더 어, uh, we are expecting more close collaboration with you and I am also a win-win, win-win factor from this MOU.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름을 호명하면 잠깐 일어나시고 이 사진 안고 그 다음에 명장님도 같이 일어나셨다가 안내 네, 공연을 네. 하겠습니다. 자이 사진입니다 이일광 이사장님 그 다음에 감사 이경환 교수님 교육이사 조승호 네. 대표님 그 다음에 IT 팀장 이지연 네 한꺼번에 일어나셔서 인사해 주시고요. 네. 작년에 행사에 같이 하셨던 명자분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이영국 <이형우> 회장님 <목소리> 이영애 부회장님, 황영일 부회장님 정근자 부회장님 <목소리> 이현숙 부회장님 김찬미 부회장님 이한경 명장님 배수옥 영인님 미회원님, 이십니다 저는 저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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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소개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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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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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만들어졌습니다. 저희의 가치는 창의성, 혁신성, 윤리성, 기업가적 리더십, 사회 공헌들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전은 대한민국의 인재들이 세계적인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Uh, we can help Korean to grow into global 저희의 조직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좀 아까, 조금 전에 소개시켜 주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한 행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년 so so 국회 동심 품앗이 리더스 프로 the l a g h e state f i r s t nature s o m e t h i n p o l i s h e and i n i s form 2011년 한복의 날 기념 국회 포럼 및 한복 패션쇼 an event to celebrate hanbok day a n d hanbok fashion show 당시의 국회의원들이 한 60여 명이 참여하셔 word 60 l e g i s l a t o r s participating in the event 2015년 창조 인재 육성을 위한 정책 포럼을 진행하였습니다. 2015년 하와이 호놀을 위해서 주지사님이 저희를 소개시켜줘서 천연염색 워크샵을 진행했습니다. 2016년은 국회에서 천연염색 명인 수여식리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2016년 창의 인성 개발을 위한 정책 관광 포럼을 진행하였고 청송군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 Uh, partnership, partnership with 청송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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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huh. 청송군. Uh, we had this e v e 2017년에는 조직 혁신과 기업가적 국주국회 포럼을 진행하였습니다. i n 2017. 2018년은 천연염색 축제로 센트럴 파크 공원을, 공원에서 단독으로 진행했습니다. We had a cultural event, teaching natural dye, n a t u r a d e in 2018, b a s d on the Central Park. 2020년에는 고려인 어린이들 영양 강화 교육을 1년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고려인 가족들을 기술 교육을 하였습니다. s s o e for Korean 저희는 고려인 가족들을 한국의 가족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We call Koreans, the family of k o r e a 2024년도에는 고려인들의 인성 개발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를 진행하였습니다. 2024년에도 한국의 시즌 절기 문화를 통한 경험들을 리년 동안 진행하였습니다. 2024년에는 고려인 한국 정착을 위한 정책 포럼을 진행하였습니다. In a system to settle down in Korea. 이때는 유타에 제임스가 발제를 uh, 해서 also 언론에 많은 스포트를 받았습니다. 이날 저희 명인들도 인, 인증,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And 명장님들도 and 그래서 여러 가지 언론 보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어, 유타 대학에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같이 갈수 있는 많은 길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서 저희의 간략한 창조인재개발원을 소개했습니다. I've talked about this because we have lots of areas we can collaborate with. 네. 감사합니다. Yeah. 어, 사인은 같이 하시고 사진은 yeah. 이영복 회장님과 같이 찍으실 수 있습니다. Yeah. Mr. Youngbok is going to join the p h o r u m after this. 같이 들고 사진 좀 찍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laughs> <목소리> <laughs> 첫스케이 인형은 황영혜 선생님이 직접 만드셨습니다. 다 좋은 집들로 복을 받으시라고 저희 기원하습니다 t s e s that probably prosperity and the fortune to come to you r family. Important. 그리고 이거는. 성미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분이 직접 염색해서 그 이렇게 하나하 그래서 저희가 여덟 개를 준비했습니다. t h i 선생님 전달해 주세요. Uh. 자, 시간이 되면 기증해, 쉬, 기증해 주신 분들 같이 사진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Oh, okay. 이거를 <laughs>